야,
이게 사람이 많이 안 모였대요.
갈아입으러 오셨고.
그냥 이러고 이게 풀려고 하는데. 나 티 하나 입어가지고. 이게 바람총도 들어.
바람?
네, 바람총.
아, 바람총.
아, 그거 아직 안 가져오셨구나.
응, 안 갖고 왔어.
아니. 음, 누르고 녹화되고 다시 눌러서 끄고.
한번 하고, 응. 그러면
없어요. 힘이 없어요, 저는.
다리가 벌써 다 나섰냐?
차 안 왔어?
네?
아직 안 왔어?
네.
아, 여덟 시에 간다는 친구들이 왜 차를 벌써 안 와?
우리 여덟 시니까 우리 일 분 뭐. 찍지 마.
네. 히로인이다. 안녕하세요. 네. <laughs> 꺼놓으라고 하셔서.
언제 오셨는데?
안녕하세요.
수영아, 기경자매는 잘 있나?
네?
기경.
이게 나의 지내죠. <clears throat> 동영상이죠.
상호 온다 그랬다 참. 오늘 상호도 온다 그랬어.
차 바꾸신 것 같네. 히로인.
야, 또.
어디가? <laughs> 안녕하세요.
아, 누구야? <laughs> 반갑게.
<laughs> 대청대 저 혼자 자전거로도 가요. <laughs> 안녕하세요.
그 배, 대나무 비닐 씌우는 거였던가?
나는 힘이 없어.
뭐,
그 안녕하세요.
무슨 중요하다고 했더라?
못 올라가네 저기.
그러니까
또 올라갈 만한데.
이거 내셨다고 그랬는데.
아, 그래도 일찍 일어나시네. 졸려 죽겠어. 그래서 아이고, 이게 군수가 새로 부임하시나 저기 카메라가 이거 하지 말랬어.
안녕하세요.
여호와의 증인 이런 거.
아, 예.
이렇게 하라. 여호와의 증인 이렇게.
아.
재성아, 너는 카드 옮겨.
예.
다른 사람 그쪽에.
<laughs>
요즘에
찍고 있어. 승우는 뭐 할 거야?
아니 그러니까 아 그거 관계없이 일로 나와도 되는 거 아니야.
아, 거기 큰일 그런 거.
갈, 갈 때는 좀 정확히 다 해야 된다. 해야 될 일은 또 안 하고.
여기 있는 거야 지금. 유명 인사들이 많아갖고 요즘.
이십오 퍼센트가 유입을 했대요.
아, 멋있는데 노래 그분.
그래가지고 표가 계약을 한다니까.
오, 화질 짱이야.
지원해줘요. 체제로 가져가는데 이게 어느 순간에 확 바뀌어가지고
오징어가 <laughs>
아닐 거야. 안녕하십니까.
개 보러 갈래?
혼자가.
쟤 나한테 뻥친 거였어.
응? 뭐가?
도율이 가져왔잖아.
Come back home.
등급남.
컴백하셨잖아.
나 거기다 놓치지. 도율이 맞지?
도율이다. 도율이 잤나 보네. 얼굴이 많이 피곤해 보여.
응? 도율이 녹화 중이야?
응. 그치. 바르디 바른.
때문에 놀랐어?
안녕. 신세계.
난 믿겠어.
믿지 마. 형 옆에서 오징어 타령하지 마.
도율이한테 달라 그래. 그거 안 가져왔어. 어제 분명히 지훈이 나온다고 하고 안 나왔어.
여기 가져간다면서요. 저거 저 정민이 정민이 사가지고 간다고 치고.
어.
어차피 전부 돈으로 보여.
아, 사, 사진 찍으라고 다 하면서 그때 한 파 그러면 출발하게 돼. 자, 일로 좀 모이세요. 사진 좀 한번 찍게. 모여보세요.
진짜 그거야.
거기도, 거기도 세 명이나 있어. 이십사 똑같이 거의 그 한 차로 여덟 명씩 들어오고 조그만, 조그만 차를 네 명씩 들어오고 여덟
아니 저기 왜 또 머리 난 거 확인을 해야지. 추자매.
그러면 하나도 안 보여요.
머리 난 거 확인할.
아니 <laughs> 하나도 안 보여. 이렇게 가까이 되면 초점이 안 맞기 때문에.
잘 맞춰봐. 삼십 센티미터에서.
이렇게. 아니 이거 바짝 대면 안 나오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다큐멘터리를 만드는 거예요. 딱 시작부터.
기도하고 하자.
봉사를 해야 하는 시간인데 한다고 해도
맞아.
김현규 형제랑 같이 연기 가져가실 거예요? 아니, 확실하게 얘기해 주셔야 돼요.
에, 에어컨 빵빵한 차를 보내, 보내면 좋잖아요?
그럼 차가 너, 강한 차 너무 많은데?
이게 지원이 안 돼, 그러면 차량 지원이 좀
아니, 안 가져도 상관없는데 뭐 이왕이면은 뭐 잘 나오는 차.
네. 빵빵하게 잘 나와요.
빨리 빨리 모여가지고.
야, 기도한대, 기도.
아니요, 늦게 연락 왔어요.
기도. 아, 안 돼. 강아지가 싫어한대.
아, 눈이 파래졌어. 네. 아, 아침밥을 안 먹어갖고 배고파.
쫙 가시죠. 안 가셔.
엄마는
네, 시내 봉사하시죠.
안 봤는데.
셀카. 셀카.
좋은
셀카.
안경을 빨리 벗어.